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상품 주문이 들어왔을 때 확인하시는 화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화면에서 상품 주문 관리라는 주문 관리 메뉴에서 전체 주문 목록이라는 부분의 메뉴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뉴로 들어왔을 때 마찬가지로 내 주문에 대해서 기간과 검색어, 그리고 상품의 이름과 지금 어떤 배송 처리 상태인지 또는 CS가 들어왔는 상태인지 그리고 결제 전인지 그리고 회원이 구매했는지 등등의 다양한 옵션 값을 통해서 나의 주문에 대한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그냥 검색이라는 버튼을 이용해서 전체 상품에 대한 음, 주문 건수들을 확인을 해볼 건데요. 주문 번호별로 확인할 수 있고 품목 주문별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문 번호별로 확인을 할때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앞쪽에 있는 주문 번호를 이렇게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 이 주문에 대해서 지금 입금 상태인지 주문을 취소할 건지 상품 교환인지 반품인지 이 상태에서 어떤 고객님이 전화를 주셔서 만약에 상품을 더 추가할 주문해주세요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주문 상품을 추가할 수 있는 메뉴까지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하는 주문에 대해서 만약에 이 주문이 내가 어 입금이 됐구나 해서 입금을 확인을 해줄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주문에 대해서 cs 전화가 왔을 때 취소를 해줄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도 같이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해당하는 상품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내용들이 나와 있는지 고객이 정보들을 한번 쭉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마찬가지로 해당하는 주문에 대해서 주문자가 있습니다. 해당하는 주문자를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 이 주문자에 대해서 상세적인 정보가 나옵니다. 이 고객님께서 우리 사이트에서 주문을 많이 하신 고객님이신지 또는 이 고객님께서 지금 단계에서 어떻게 어 뭔가 CS 처리라든지 게시판 글이라든지 어떤 내용들을 담아 줬는지 이 고객님에 대한 전체적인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주문에 대해서 지금 결제 상태인지 미세, 미배송인지 해당하는 주문 상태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도 한눈에 이 전체 주문 목록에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문이 들어와 오셨을 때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 전체 주문 목록 관리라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상품을 관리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양한 상품들의 그리고 해당하는 주문 건수에 대해 가지고 또 주문자에 대해서 해당하는 번호들을 이렇게 클릭을 해서 새 창으로 확인하신다면 상세한 주문 내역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주문 관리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